1, 2, 3, come on!
바닥재 뭐 갖고 오셨다는 거예요?
이거잖아.
이거.
아마조니아.
자, 여기서 잠깐 보셨습니까? 아마조니아? 그것도 구 아마조니아입니다. 아마조니아 버전이 이제 1, 2가 있는데 1이 이제 구 아마조니아예요. 카페에 보면은 사람들이 구하려고 난리가 났습니다. 아마조니아는 바닥재입니다. 꼭 필요한 거죠.
아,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?
아, 지금 뭐 찍는 거야?
어디서 나셨다고요?
아니, 내가 오래 쓰려고 쟁여놨지.
아, 그럼 더 있겠네?
미래를 위해서.
더 있으시겠네?
더 있긴 있는데 많진 않지.
아하.
그리고 새직장 협력업체인 소마농장 사장님께서 협찬해주신 바닥재, 그거를 제가 어렵게 받아왔습니다. 좋은 거래요. 그래서 그것도 함께 써보겠습니다. 3층에 써보도록 할게요.
방금 전 이 두 개의 바닥재는 <clears throat> 우리 또 새직장 경비대장님께서 손수 쟁겨놓으셨던 아마조니아 두 개를 깔았고, 위에는 요거 소마 aqua 사장님께서 주셨던, 이게 무슨 바닥재죠? 소마 바닥재라고 합시다. 소마 바닥재를
새우가 전화가
경비대장님 잠시 통화 중이고,
여보세요?
이 축양장은 탱크 aqua에서 구매했는데요. 안전하답니다. 이게 무너지면 100개를 보상해 주신다고 사장님께서. 바닥재를 할 때 경비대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, 아래는 낮고 뒤로 갈수록 높게. 왜냐면 그게 미관상 좋대요. 네. 앞쪽이 낮게, 뒤로 갈수록 높게. 이 스펀지 여과기 보이시죠? 요거를 설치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뒤에 보이시는 요 싱글 라인을 통해서 콩돌까지. 예, 뜯어놓은 게 하나, 여기에 둘. 자, 그럼 한번 요거를 달아보겠습니다. 아, 설치 전에 제가 이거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. 이거를 달구서 물을 부을까 아니면 물을 붓고서 넣을까 했는데, 그냥 달구서 물을 붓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 근데 여과기를 왜 이걸 달았느냐? 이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여과기, 요 스펀지 보이시죠? 스펀지? 이게 여과를 하면서 바로 박테리아나 좋은 이렇게 균들이 이 물을 하면서 좋은 영양분들, 균들이 이 스펀지에 붙어서 많이 산대요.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정말 폭풍 번식하는 수조에 있는 저 스펀지를 저 스펀지에서 나오는 물만 받아서, 예? 그냥 물에 짜 넣어도 좋은 물잡이가 될 수 있다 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과감 없이, 그 다음에 또 싸요. 저렴하고 과감하게 요 스펀지 쌍 여과기를 선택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과기 설치해 볼게요. 보면은 여기 싱글 라인에 보면은 4개 선이 있습니다. 보면은 이 길이를 잘 보시고 제일 긴 거 바닥까지 닿는 거 얘 콩돌을 낄 거예요. 그 다음에 좀 덜 긴 거는 얘도 기네. 예. 덜 긴 거에는 여과기를 달 거고요. 얘네 둘은 좀 짧아요. 얘네 둘은 좀 길고. 그래서 한번 설치해 볼게요. 보시면 여기 꼭다리가 있어요. 꼭다리 여기 보이시죠? 요 꼭다리에 요거를 꼽고 꼽고 그리고 다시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잡아주는 여기다 요렇게 이쁘게 단 다음에, 자, 그냥 벽에다가 최대한, 예, 이걸 벽에다가 붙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예, 붙여서 최대한 벽에, 잠깐만요. 최대한 벽에, 바닥에, 최대한 바닥에 붙여서 딱 설치하면 하나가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참 쉽죠? 자, 드디어 여과기를 다 붙였습니다. 어휴, 여러분들 초반에는 이렇게 좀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분무기 같은 걸로 좀 이렇게 물 좀 묻혀서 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? 초반에는 이렇게 너무 건조해서 <clears throat> 이 뽁뽁이들이 잘 뽁뽁이들이 잘 안 붙을 수도 있어요. 살짝 분무기 같은 걸로 벽에다가 뿌려준 다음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떨어졌어요. 붙였는데. 자, 이제는 <clears throat> 다시 다 붙여줬고, 자, 여과기 9개를 붙였습니다. 자, 이제는 뭘 하느냐? 남은 하나에 콩돌을 껴줄 겁니다. 자, 콩돌이에요. 자, 하나 껴주고 바닥에, 아이고, 핸드폰 떨어졌죠. 자, 바닥에 이렇게 놔줍니다. 두 번째 칸도 콩돌. 자, 이제 여과기도, 아, 이게 또 떨어졌네. 여과기도 설치가 됐고, 콩돌도 설치가 됐습니다. 이제 얘네들을 이제 이 싱글 라인에 다 설치를 했잖아요. 그러면 이 싱글 라인에서 뭐가 나오느냐? 바로 공기방울들이 나옵니다. 뭐가 공기방울을 불어 넣어주느냐? 바로 이겁니다. blower라고 하는 건데, blower. 이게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. 요거 장터에 나오는 족족 팔려요. 뭐 25A, 뭐 15A, 15A, 25A, 뭐 10A 이런 거 있는데 저는 10A입니다. 이걸 누가 줬느냐? 또 새직장 카페 콜리쉬림프님께서 이걸 또 저에게 선뜻 선물로 주셨어요. 저 정말 잘해야 됩니다. 네, 그분들께. 이거를 틀면 요 여과기나 콩돌에서 공기방울이 나오고 여과기가 작동을 하고 뭐 그런 거죠. 이게 자꾸 떨어지네. 예. 여러분들 자꾸 떨어지니까 꼭 분무기를 사용하세요. 분무기를 한번 착 해서 벽면을 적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붙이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대망의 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이 수조가 새지 않아야 될 텐데요. 자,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.
Everybody shake it, baby. Everybody shake it, baby.